어? 어? 시집 가고 싶어요.
처음 해봐요?
네.
처음이에요?
네.
밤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뿌로TV의 이지혜 프로입니다. 안녕. <laughs> 오늘은 쉬는 날인데요. 친구들이랑 강화도에 있는 글램핑장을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사실 글램핑이 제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좀 의지할 생각입니다. <laughs> 당당하게, 당당하게 의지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친구들을 만나서 이제 이마트에 장을 보러 왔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어, 린다 씨 아니에요?
예?
린다 씨 아니에요?
어, 아닙니다.
아, 아닌가?
야, 넌 도대체 뭘 챙겨온 거야?
가방, 가방이 너무.
가방 마셔 가방에 뭘 들은 거 더 들었어?
내 출근할 때보다 안 들었어.
난 날 챙겨왔어.
아니, 못 챙겼냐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지갑, 지갑.
지갑.
와, 대박이다.
편의점에 뭐 옷 있지 않을까?
옷?
아, 뒤에 그 마트에서 칫솔 샀어야 되는데.
아, 맞네. 아, 편의점에도 팔아, 칫솔은 요즘.
따란, 하늘 보세요.
얘 이도 안 닦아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하늘 보세요.
야, 너 수건도 안 갖고 왔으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술 마시면 안 닦고 잘 수 있는데 술 안 먹어서 닦고 자야 돼.
아, 어, 이빨은 닦아야 돼.
아, 겁나 웃기네.
손으로 닦으면 되지. 치약 해가지고.
그래, 치약은 있어. 치약 빌려줄게.
안녕하세요.
아, 나 이런 거 못해.
강화도에 있는 글램핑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일단 날씨가 날씨가 굉장히 맑고요. 구름이 이쁘고요. 저 민정 씨도 이쁘고, 저기 린다 씨도 이쁘고.
난 언제까지 린다야?
가서 그 우리 그 민정 씨의 솥밥을 제가 좀 기대하고 있어요.
맞다, 민정이 솥밥 해준다 그랬지?
네.
나 손도 챙겨왔어.
아, 맞아, 무겁대.
어.
아 맞아. 뭘 많이 챙겨오셨더라고요. 준비성이 또 철저하셔가지고 좀 늦으셨는데.
자기는 못 챙겨왔어요?
전 저요. 저요.
가방에 뭐가 없던데. 수건 챙겨왔어요?
수건이요?
네.
수건 뭐 필요해요? 휴지로 닦으면 되지.
남자 아니야? 남자야, 이거.
남자라니요. 저 칫솔 안 챙겼죠.
칫솔은 챙겨왔어요?
손 있잖아요, 손.
어.
도착.
네. 아 이거 떨어져가지고 하지만 여러분 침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더운 날 이게 이렇게 났을 때도 침착하세요. 침착하고 침착하고 다시 담으면 되는데 아이씨 덥네. 다시 하면 돼요.
빨리빨리 하세요, 빨리빨리!
네. 빨리 할게요. 빨리 빨리 언니 찾으세요.
예? 언니!
네.
힘 있어요?
네. 냉장고도 저기 있네요. 여기나 놓을게요.
네.
아, 아유. 좋지요? 불러보세요. 여러분, 저게 뭐예요? 저걸 뭐라고 해요? 천, 천사.
에어컨.
천사라고 하는 거예요. 약간 아니에요. 천사, 천사. 어? 어?
어, 시원해.
어? 음, 천사 영접 중.
어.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
들어가면 안 돼요?
가능할까요? 아, 일단 발부터 넣어보세요. 네?
너는 가방에 뭐 갖고 왔어?
가방이요?
가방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충격적인 거 알려드릴까요?
이게 민정이 가방인데 너 가방은 뭐야?
저, 저 가방이요? 저 나, 가방 나름대로 커요.
예. 오, 그렇구나.
네.
뭐가 들었어요?
아, 여기요.
예.
일단,
예.
일단 티, 아니, 가방, 바지.
어, 예.
바지고요. 바지?
그래도 옷이 들어있긴 하네요.
네네, 바지밖에 없어요, 근데. 그리고 책, 책이 있어요.
예?
어?
책을,
어, 지금 비웃으시는 거예요, 지금? 비웃으시네?
아, 책이 갑자기 나올 줄 몰라.
아니, 너무 크게 웃으시네. 제가 책을 항상 좋아해요. 내 머리 사용법.
어,
제가 머리를 잘 못 써, 잘 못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요 정도 읽었습니다.
어. 오, 많이 읽었네요.
네, 어제,
그래도 독서를 한다는 게 어딥니까?
에?
그죠?
어디냐니요. 제가 독서를 좋아한다니까요?
아, 그래요?
네네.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읽는지 볼게요, 집에 갈 때까지.
드립 커피. 드립 커피.
어,
오.
제가 이거 챙겨왔습니다.
오, 음, 네.
아. 그리고요. 보습 크림.
음,
아,
뭐예요?
제가 약국에서 어제 준비한 건데요.
어, 예.
자, 네, 그리고 이 모기 깊이.
버물리예요? 어, 어,
네네. 저는 깊이 하시면 안 되고요. 모기만요. 네.
음, 네, 예.
가능하시죠?
네, 네, 네.
네. 이거 당신 바르시고요.
그리고 그리고 끝났어요.
응.
충전, 충전기랑 뭐 지갑이랑 끝났어요.
음. 네. 는 저기 멀리 갯벌이 보입니다. 갯벌. 그리고 여기 옆으로는 쭉 따라라라란 어? 아라라란 <laughs> 무파마 과자는 제가 픽했습니다. 저의 픽 과자. 고구마. 어, 고구마 맛있겠다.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란 고기?
아, 조용 오빠 이제 좀 그만 좀 갔으면 좋겠는데 이거.
어, 어, 예쁘다. 어.
와 진짜 예쁘게 잘 자른다.
야, 근데 진짜 정갈해.
어.
정갈하다.
칼질 배우셨어요?
아니요?
어 타고나셨다.
어, 여기 레시피가. 귀여워. 레시피 귀여워. 어, 버섯 귀여워.
아 나는 레시피에
어, 빌딩 귀여워. 어, 완전 귀여워. 어, 여기 이거 솥도 귀여워. 마늘 귀여워. <laughs> 입수. 이게 뭐죠?
미나리요.
미나리. 요리 블로그 어떻게 하실 생각 없으세요?
아니. 아 나는 적응이 안 돼. 나 원래 노잼 캐릭터야.
수줍, 수줍.
어색해.
어.
어, 고추 잘 써시네요.
저 채 잘 썰어요. 이 간장 해갖고 절임을 하면은 그 뭐지? 이따가 어묵탕 해가지고.
어, 야, 이거 뭐 시집 갈 때 다 됐네.
보내주세요.
저도 보내드리고 싶은데, 어,
시집 가고 싶어요. 뻥이야. 원래 뻥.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약간 초딩 같은데, 지금.
아, 너무 만나면 내가 이렇게 돼.
갑자기 제 탓하신다고요?
너도 그러잖아.
어? 아닌데? 저는 되게 어른스러운데?
아,
저 아침에 일어나서 이거 다 만들어 왔어.
우와, 이게 무슨 육수예요?
바지락 육수야.
우와, 우와, 준비성. 아, 어, 이 밥에 바지락 육수를 넣고
물 올리고
물을 올리고. 근데 사실 음식보다 얼굴이 좀 더 이뻐요. <laughs> 이게 뭔가요?
바지락 삶아온 거야.
어.
맛있겠다.
음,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정성이 들어있어요, 좀 사랑이랑. 요리에는 정성이 들어가야 된다. 정성이 담겼으면 그것은 즉 요리라는 뜻이죠. 어? 고기다.
고기가 되게 두꺼워.
와우.
불이, 네?
선생님, 바베큐 좀 하세요?
아니요?
처음 해봐요?
네.
처음이에요?
네.
진짜?
구워본 적이 없어요.
와.
아, 눈 매워.
이지 우리 잘해.
응. 잘해.
요리는 잘하지.
신냄새가 힐링돼.
어, 언니들 그 한 잔씩. 어, 잘하시네요. 처음인데.
아, 너무 더워요. 계속 뒤적거리면 안 돼요.
네, 맞아요.
고기 구울 때.
맞아요. 딱! 기회를 봐서 딱!
두 번.
딱!
고기는 딱 두 번만 뒤집으라 그랬어요. 마늘도 올릴까?
마늘도. <laughs> 던지, 던지시네.
아니, 식기로 하기에는 너무 소중하니까 마늘은.
아.
너가 마늘을 까봤어? 마늘 까기 얼마 했는지 알아? 깐마, 깐마늘 사갖고 나 최근에 엄마 집 갔다가 깐마늘 마늘 까다가 진짜 손에 막 마늘 냄새 배가지고.
갑자기요?
판을 꼭 잡으래요.
네.
판 안 뜨거워.
민정이는 이거 우리 다 뒤 엎을까봐 불안해가지고.
어, 눈이 조금 맵네요. <laughs> 밤이 됐습니다. 어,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나뭇잎 흔들리는 거 보세요. 세상에 너무 좋잖아. 고기 다 먹음. 선생님 주무실 거예요?
안 매운데?
아이, 잘 거예요? 벌써 자요? 에? 잔다고요?
저 린다가 먼저 잤어요.
졸려요? 아, 린다 먼저 잤어요? 이런. 아, 그래서 저희 이렇게 이빨 닦으러 왔습니다. 아, 오늘 먹은 게 너무 많아요. 막 진짜 하루 종일 계속 먹어서 진짜 쉬지 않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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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빨 닦고 그만 내일 다시 뵙기로 할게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멘트 한 번만 해주세요. 선생님, 말, 말, 말.
안녕.
고생하셨어요.
네.
저희 이제 집에 가는데요. 어떠셨어요?
저요?
네. 여기 너밖에 더 있어요?
재밌었어요.
어! 어떠셨어요? 저녁에 너무 좋지 않았어요?
예.
낮에는 좀 너무 더웠는데 낮에는 좀 더웠는데 저녁에는 진짜 괜찮았던 것 같은데
예. 예. 예.
왜밖에 못해요? 에 누에고치요? <laughs> 누에고치 스타일인데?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어 뭐야 어 진짜 정말 안녕
아우, 뭐야. 안녕.
손 한 번만 안녕.
아니 근데 갑자기 호기심이 들어서 그런데 마스크는 여분 마스크는
네. 아, 아.
예? 마스크 마스크 없어요?
어, 어.
그럼 저거 내일 또 쓸 거예요? 예?
아니, 뭐야, 차에 없어요?
예. 저 차는 제 차예요.
아, 아,
자, 당신 마스크 어딨어요?
마스크요? 이, 이 마스크 안 될까요? 아, 죄송합니다. 찾아볼게요, 어떻게든. 해볼게요, 뭐.
어떻게 마무리할 건데?
아, 이거를 이렇게 넣어도 어때요?
근데.
저랑 세트 같지 않나요, 이거? 아, 진짜.